아, 어떡해, 어? 그렇게 번식을 하다 말라 죽을 정도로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말이 돼? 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아... 양녀무는 독재에 재능이 없었던 걸로. 이 양녀무가 어? 에이치지까지 다 꺼가면서 열심히 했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안 그래요? 그래서 남는 시간 동안 뭐 할까 또 고민을 해볼까요?
잠시 후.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또 찾았어. 예! 양녀무 이거 내기 걸죠. 자, 이거 포인트 도박 오랜만에 하죠. 양녀무 오트 안에 클리어한다. 다섯 번, 다섯 번까지 리셋 돌리고 오트 안에 클리어. 어? 가능하죠가 육천삼백이에요. 양녀무 그러다 그냥 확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속 승리가 마이너스 십팔이거든요. <laughs> 자, 다섯 번 리셋 돌릴 수 있어요. 자, 한 번 리셋. 아, 잡았다. 잠깐만요. 아싸, 아싸, 아, 오지마! 자, 한 번 리셋했죠? 자, 두 번째 리셋.
위.
자, 다섯 번째 마지막 리셋. 마지막 리셋. 마지막 리셋. 아. 어? Empty heart. Damage up, range up, speed down. 오, 괜찮은데? 좋아요. 이상한 버샷. 좋아요. 좋아요. 넉마주기. 오지마. 아, 거미들 진짜 싫어. 오, 아이, 거미 너무 많은데요? 아니, 인간적으로 거미가 너무 많은데요? 아니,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아무리 아이작을 오랜만에 했다 그래다고, 어? 그 실력이 죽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어? 그치? Nice! Damage up, range up. 아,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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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양념 코스, 코스, 아. 아, 아. 아! 이걸 왜 맞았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그거 맞아?
양녀무 이 호기 출발. 에바이타라 양녀무. 나이스. 아, 좋아요. 잡았다. 소라트니까 악마방. 안 뜨네. Fate.
Oh yeah! 양녀무 이제 날아다닌다. Oh yeah! 너무 잘해버린다. 아, 양녀무 너무 잘해버린다. 아유, 너무 쉬운데? 악마방 열려라. 악마방 열어줘. 예. <gasps> 드디어 악마방이다. 한번 돌리고. 헬스업 별로고. 세라핌. 뭐야, 같이 쏴주는 애야? 아, 이거 세라핌 안 좋은데 잘못했다. 잡았다. 예. 아, 크람푸스야? 아이, 아, 하필 또 나와도 크람푸스의 머리야? 아, 잠깐만, 엄마였네? 아, 아, 아. 어머, 어머니 다른 거 소환 안 하세요? 발만 나오세요? 어, 잡았다. 뭐야, 커지는 알약. 커지는 알약. 양녀무 데카이. Holy moly guacamole. 오, 한 번 더요? 홀리 몰리. 에? <gasps> 육육육. 야, 이거 양녀무가 실수만 안 하면 된다. 양녀무가 실수만 안 하면 된다. 어, 제발 소울하트 하나만 주세요. 아, 여기서 여기서 클리어 못하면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아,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